60대 이후의 미래를 위한 세 가지 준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은퇴 후의 삶은 길고 행복하게 보내기 위해서는 미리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째, 건강관리입니다. 신체적, 정신적 건강은 행복한 노년의 가장 기본적인 조건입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통해 신체 건강을 유지하고 스트레스 해소 및 정신 건강관리에 힘써야 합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질병을 예방하고 혹시 발생하더라도 조기에 발견하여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경제적 준비입니다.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위해서는 충분한 자금 확보가 필수입니다. 국민연금, 개인연금, 퇴직연금 등 다양한 연금 제도를 활용하고 예금, 펀드, 부동산 등 안전자산과 투자자산을 적절히 분산하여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예상치 못한 의료비 지출에 대비하여 의료보험 가입도 고려해야 합니다. 셋째, 사회적 관계 유지입니다. 은퇴 후에는 사회적 활동이 줄어들면서 고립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따라서 꾸준한 사회적 관계 유지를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동호회 활동, 자원봉사, 취미 활동 등을 통해 사회적 연결망을 유지하고 가족, 친구들과의 관계를 돈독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교류하면서 삶의 활력과 즐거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준비를 통해 60대 이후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행복하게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